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가을 특별 새벽 부흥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 있지 못하고 허랑방탕 허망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아침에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 항상 주님 안에 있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닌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을 수 있게 하소서. 지치고 상처난 마음에 오늘 또 새 힘을 주시옵소서. 임식과 임직식을 통하여 새로운 도전을 주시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무한 감사 찬양드립니다. 매시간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체험이 있게 하옵소서. 주의 종을 사랑하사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증거케 하사 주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옵소서.
복된 주님의 가정들마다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시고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알게 힘쓰는 자녀로 귀한 일꾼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하루의 시작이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7장 28절에서 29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특별 새벽 부흥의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회복과 또 응답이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살펴볼 인물은 야곱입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은 약탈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약탈하기 위해서 태어난 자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약탈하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습니까? 리브가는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아이를 잉태하게 되었는데 쌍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리브가의 뱃속에서 서로 그 쌍둥이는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장자권의 싸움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누가 장자권을 차지하게 되느냐, 그것이 벌써 뱃속에서부터 그 전쟁이 시작이 된 것이죠. 결국 승자는 힘이 강한 에서가 야곱을 누르고 먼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힘에서 밀린 야곱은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운명적으로 에서는 장자권을 가지고 태어났고 야곱은 장자권이 아닌 차자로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라면서 에서는 사냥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짐승을 잡고 피를 흘리고 죽이는 일을 좋아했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고 어머니의 품에 늘 거하는 것을 사랑했습니다. 늘 집에 있으면서 그는 어머니와 아버지로부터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불러냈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어떠한 엄청난 약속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불러냈는지에 대해서 아주 너무나도 자세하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걸 들음으로 인해서 야곱은 장자권에 대한 그 사모함이 더 커졌을 것이고, 이 장자권을 내가 누리지 못하면, 그 약속을 이어받지 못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큰 틀로 보면 에서는 세상에 속한 자이고 또 야곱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교회에 속해 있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세상을 사랑하고 야곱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마리다와 마리아를 연상케 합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마리아는 그러나 예수님 발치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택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마르다가 더 훌륭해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것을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이 좋은 편이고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거하고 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빼앗긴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빼앗겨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생명을 보존받게 되고 우리는 약속받는 백성으로서의 풍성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는 것과 세상에 거하고 있는 것, 엄청난 차이인 것입니다. 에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며 살아갔고 또 야곱은 좋은 것을 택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사랑하고 그 약속을 이어받기 위해서 그는 늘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편을 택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은 장자를 통해서 이어지고 완성되어지기 때문에 사실 야곱은 운명적으로 장자권을 받을 수 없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장자권에 대한 미련과 그 사모함은 더 갈수록 뜨거워졌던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이건 내가 정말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간절함이 더 생겨지게 된 것이죠. 그렇게 계속해서 그 사모함을 가지고 있을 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형 에서는 사냥을 하고 집에 들어오면 늘 허기가 지는 것입니다. 그날도 사냥을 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허기가 지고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피곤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허탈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살아도 결국 돌아오게 되면 허탈함을 경험하는, 피곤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 아무리 세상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살아가고 세상 속에서 막 승리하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돌아오면 허탈한 것입니다. 피곤한 상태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때 집에서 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에서가 야곱에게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죽을 내게 먹게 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러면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하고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에서는 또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회가 점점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럼 오늘 내게 맹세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에서는 맹세를 하게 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운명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5장 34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장자의 명분을 너무 가볍게 여겼다고 말하고 있는데 히브리에서 보면 망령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서를 망령된 자다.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소중함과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을 이어받는 것이 얼마나 크고 대단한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소홀히 여겨서 세상에 속한 자로서 사냥을 하고 피를 흘리고 죽이는 일을 일삼는 일을 좋아하는 그 에서, 그걸 너무나도 쉽게 생각을 하고 망령되이 여김으로 인해서 장자의 명분이 야곱에게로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비로소 이 장자의 명분을 찾게 되었고 결국 변장을 해가지고 나중에 아버지 이삭에게 나아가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게 됩니다. 결국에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계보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고 나중에 야곱의 12아들이 12지파가 바로 세워지는 이스라엘의 큰 민족을 이루는 데에 초석이 되어지는 엄청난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명을 믿으십니까? 이 땅 사람들은 여러분 운명을 믿고 살아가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운명론을 믿고 살아갑니다. 팔자 타령을 하며 살아갑니다. 태어나면서 그렇게 태어났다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갑니다. 안 되면 팔자 타령을 합니다. 안 되면 조상 탓을 합니다. 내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나는 안 되는 인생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그리스도 안에서는 통하지 않는 말입니다. 세상에서는 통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는 통하지 않는 푸념에 불과한 것이지요. 아무리 우리가 운명적으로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태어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팔자가 그런 팔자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운명이 바뀝니다. 또 우리의 삶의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갈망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우리 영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주님을 갈망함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운명이 여러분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 것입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큰 변화가 어디 있습니까? 영적인 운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꿔주신 것이죠. 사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 속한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장자죠. 그러나 그 장자들은 지금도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인해서 구원의 반열에 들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메시아를 인정하지 못하고 지금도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안타까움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긴 거죠. 망령되이 여긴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인 구원받지 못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을 통해서 여러분 영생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장자권을 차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놀라운 반절의 은혜인 것이죠. 인생의 운명이 또한 우리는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의 인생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는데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축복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태어날 때부터 운명적으로 가난하고 또한 불행한 상황 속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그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운명적으로 우리는 부유할 수 없고 또 이 땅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없는 인생이지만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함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진 줄 믿습니다. 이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그런 전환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구함을 통해서 우리 상황을 그냥 보면서 푸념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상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운명적으로 장자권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는 간절히 주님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장자권을 달라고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는 그런 야곱의 간절함을 하나님께서 들으신 것이죠. 하나님은 기회를 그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장자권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여러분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을 맞게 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여러분 축복된 인생으로 변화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의 내용이 바로 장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에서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을 그는 망령되이 여김으로 이 축복을 걷어차버리고 야곱은 도리어 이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27장 28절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지금 장자권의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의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하늘의 이슬이라고 하는 것은 팔레스타인 지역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함으로 인해서 이 새벽에 이슬이 내리게 됩니다. 가물어도 이 이슬로 인해서 농작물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식물 생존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이슬인 것입니다. 이슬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간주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식물이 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하늘의 이슬의 축복을 내려주셨고 또한 기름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땅의 기름짐인 것이며 토지의 비옥함은 소산물의 풍성함으로 이어지게 되고 더 나아가 풍요롭고 안정된 그런 삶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비옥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 안에서 모든 인생의 풍성함이 거기서부터 나오게 되는 것이죠. 바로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은 하늘과 땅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누리게 되는 풍요를 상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풍성한 포도주와 곡식, 하늘의 이슬과 땅 기름짐을 통해서 이 땅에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을 통해서 이 땅에 풍성한 은혜가 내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또 풍성함을 주셔서 우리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장자권의 축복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장자에게 주신 축복은 바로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복의 근원된 축복, 영적인 축복인 것입니다. 만민이 나를 통해서 복을 받고 나를 통해서 모든 민족과 열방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영적인 장자권의 축복, 영적인 축복과 바로 육적인 축복을 장자에게 지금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운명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이고 운명적으로 장자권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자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함을 통해서 오늘 주님의 사모함을 통해서 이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의 축복, 또한 만민이 나를 통해 복을 받는 그 복에 근원된 장자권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그런 귀한 시간 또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야곱은 힘이 부족하여서 장자의 아버지 하나님 명분을 가지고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운명적으로 그는 장자가 될 수 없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약속된 백성 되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는 것이 얼마나 크고 복된 것인지를 늘 깨닫고 사모하여 마침내 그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변화가 일어났고 이 땅에 장자권의 축복을 받는 유업을 이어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힘이 좋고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장자권의 명분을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망령되이 여기면 그것을 빼앗겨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더욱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사모함을 통해서 이 땅에서 우리 영적인 운명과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인생의 운명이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축복된 아버지 인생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복을 받고 또 하나 그 자녀의 자녀가 복을 받고 그 자녀의 자녀가 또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장자권의 아버지 축복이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신앙을 통해서 계보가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